안녕하세요. 더존 아이큐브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전표의 기표일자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표일자란 전표가 승인된 일자로 전표 승인 시 기표일자가 생성되며 이후 장부, 결산, 재무제표 등 현황 메뉴에서 조회하는 기준이 됩니다. 기표일자는 전표 승인 방법에 따라 다르게 생성됩니다. 전표 승인 방법은 전표 승인 해제에서 미결 전표를 승인 처리하는 방법과 전표 입력에서 전표 입력과 동시에 전표를 자동 승인 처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전표를 자동으로 승인하고 싶다면 우측 상단 전표 자동 승인하는 방법 동영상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표 승인 해제에서 미결 전표 승인하는 방법을 사용한다면 승인 처리 전 전표번호 자동 부여 옵션 여부를 설정하여 기표일자를 자동 생성하거나 직접 지정한 날짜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전표번호 자동 부여 옵션을 체크하는 경우 전표 승인 처리 시 기표일자는 전표일자인 결의일자로 자동 생성됩니다. 전표번호 자동 부여 옵션을 체크 해제하는 경우 기표일자 항목이 활성화되어 기표일자를 직접 지정할 수 있으며 전표 승인 처리 시 기표일자는 지정한 날짜로 생성됩니다. 전표 입력에서 전표 입력과 동시에 전표 자동 승인하는 방법을 사용한다면 기표일자는 전표일자인 결의일자로 자동 반영됩니다. 만약 반영된 기표일자를 수정하고 싶다면 전표 승인 해제에서 승인된 전표를 조회 후 우측 상단 기표일 변경 버튼을 클릭하여 전표의 기표일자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기표일 변경 시 기표번호는 변경된 기표일자의 승인 처리된 순번으로 새롭게 생성됩니다. 기표번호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기표번호 생성하는 방법 동영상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